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DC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여러분 버티컬 마우스, 이제 앞에 M7에 이어서 M1 그리고 RIZUM M2입니다. 뭐가 다르냐? 똑같이 생겼죠? 완전하게 똑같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뭐가 다르냐? 하나는 무선이고요 여러분. 하나는 무선이고 하나는 유선입니다. 그 대신 저는 가격은 여러분 비슷합니다. 무선이 최저가로 사시면 여러분 34,000원 정도 되고, 이제 유선이 더 비싸요 여러분. 유선은 한마디로 39,000원 정도 합니다. 5,000원 정도 더 비싸요. 그 대신 그러면 왜 무선이 왜 더 싸냐 이래 물어보겠죠. 그래서 제가 봤는데 얘는 여러분 LED 기능이 들어갑니다. LED 기능. 버티컬 마우스에서 지금 LED 기능이 있는 마우스는 리줌에서 나온 이 마우스뿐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버티컬 마우스 다나와 검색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마우스입니다. 아, 이건 진짜 좋아요 여러분. 또 뭐가 다르냐? 얘는 여러분 소프트웨어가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버튼이 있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그냥 버튼이 한마디로 앞뒤로, 한마디로 페이지 앞뒤로만 쓸 수뿐이 없지만 얘는 유선인데 여러분 LED 기능이 있고 소프트웨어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키를 원하는 걸 쓸 수 있어요. 와, 대박이죠 여러분. 버티컬 마우스 중에서 지금 이거 소프트웨어 이제 해가지고 쓸 수 있는 마우스가 요것뿐이 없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지금 가격이 조금 있죠 여러분, 버티컬 마우스인데. 근데 우선은 직접 보시면 엄청나게 좋아요. 이게 마감 재질부터가 여러분 엄청나게 훌륭합니다. 이거 어떻게 떴지? 이거 왜 떴나요? 요것도 여러분 제가 경품으로 드릴 거예요. 근데 버티컬 마우스를 꼭 받고 싶어 하시는 학생분이 한 명 있던데 그분이 당첨됐으면 좋겠네요. 이제 실무자분인데 손목이 너무 아파서 미치겠습니다. 근데 버티컬 마우스는 감도가 너무 안 좋아서 이제 쓸 게 없다고 막 그러더라고 저한테. 그래서 이것도 제가 감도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마우스 감도. M7은 여러분 감도가 솔직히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좀 원하는 위치로 마우스가 이동이 안 되더라고. 얘네들은 어떨지 볼게요. 가격이 솔직히 M7보다는 2배가 더 비싸니까 2배 더 비싼 값을 해야겠죠. 그럼 마우스가 여러분 비싼 데는 제가 늘 말하지만 이유가 있어요. 비싼 데는 무조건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렇네요. 자, 개봉 박두를 해볼까요? 우리가 언박싱이잖아요. 언박싱. 이야, 이렇네요. 와, 크죠? <laughs> 생겨먹은 게 있고 뭐같이 생겼네. 아, 디자인도 이게 여러분 아주 잘 받았습니다.
아, 이게 여러분 제가 물어봤는데 대표님한테 이게 선물용으로 많이 나간대요. 선물용으로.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이제 그런 쪽에 하시는 분들이 여기 보시면 리줌이라 적혀 있잖아요. 요거를 제가 만약 여러분들한테 이제 많이 선물을 한다 그러면 여기다가 DC를 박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선물용으로 많이 나간다 하시더라고. 여기 보시면 이제 뒤에 상세, 두 개의 상세 스펙이 있습니다, 여러분. M1, M2. 뭐 무게는 사이즈 완벽하게 동일하고요. 무게도 210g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버튼 수도 동일하고 <laughs> DPI에서 차이가 나죠. 와, DPI에서 차이 납니다, 여러분. 이제 얘는 여러분 1600 DPI까지 되고 얘는 4000 DPI까지 되죠. 한마디로 솔직히 여러분 무선은 유선 감도를 절대로 못 따라와요. 솔직히 무선 마우스에서 진짜로 뭐 쓸만한 거라고는 제가 이때가 사용해 본 거는 G 한마디로 403, G70, 이번에 사면 703이죠, 여러분. G40이랑 뭐 G703, 그 밑으로는 솔직히 무선 마우스는 못 사용해요. 너무 감도가 안 좋아요, 여러분. 로지텍에서 만들어도. G903도 여러분 무선으로 쓰는 거랑 저 유선 꼽아 쓰는 거랑 감도 다릅니다. 저번에 한번 우기시는 분들 있어요. 무선으로 사용하나 하면 G900 사용할 때, G903으로 무선으로 사용하나 유선으로 사용하나 똑같다. 아니 제가 사용해봤는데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 한마디로 손 꼽았을 때가 훨씬 더 세상에 잘 움직입니다. G900도. 그래서 이제 밑에 댓글 다시는 분들 보면 꼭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그냥 스펙만 있고 그렇게 말을 해요. 사용하는 사람들 밑에 댓글 달았거든요. 다릅니다. 분명히 달라요. 제발 사용 안 하시고 맞다고 우기지 좀 마세요. 사용해보면 완전 다르구만. 스펙상에는 그렇게 나와있겠지. 무선 유선 똑같다고. 근데 사용해보면 완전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마우스는 진짜 20만원짜리 비싼 거 사실 거 아니면 그냥 유선을 전 추천드려요. 그래서 센서에서 차이가 나고 여러분. 그 다음에 얘는 당연히 배터리가 들어가겠죠. 배터리가 들어가고, 얘는 배터리 넘겠죠. 그렇습니다. 나머지는 뭐 똑같네요. 우선은 얘부터 할게요. 무선 마우스부터. 여기 또 포장을 또 한 번 더 뜯어야 되네. 아, 포장 끝난 것도 일이구만. 보증기간은 1년입니다, 여러분. 한국 제품들은 이제 모든 제품사가 거의 전부 다 1년이에요. 해외 브랜드들은 보통 한 2년까지 되고요. 그 대신 가격이 비싸다.
아이고, 이야. <laughs> 이게 진정한 여러분 버티컬 마우스입니다. 예, 확실히 다르죠, 여러분. MC 잡았을 때는 제가 이렇게 잡았잖아요. 얘는 그냥 이렇게 잡습니다. 아, 그래서 손목을 안 움직여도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배터리가 있겠죠. 리시버가 어디 갔니? 리시버가 없는데? 이 안에 들어가 있나? 여기 있네요. 아, 이거 설명 안 하면 모르겠구나. 여러분, 여기 리시버가 여기 쏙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 들어가 있어요. 이게 얼핏 보면 잘 안 보이거든요. 이거 빼셔야 됩니다. 수신기를. 여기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휴대하기 편하겠죠. 이거 한번 잘 잊어먹거든. 근데 밑에 꼽아놓으면 잊어먹을 일은 없겠네요, 여러분. 자, 얘도 AA 건전지를 넣어야겠죠. 이것도 여러분 거의 요거 한 개로 거의 한 8개월에서 1년을 씁니다. 요거 한 개로 무선 마우스. 그렇기 때문에 얘는 LED 기능을 넣고는 쉽게 싶었겠죠. 근데 못 넣습니다. 왜냐면은 배터리가 빨리 되니까. 충전식이면 괜찮아요, 여러분. 쉽게 말해서 뭐 <clears throat> 이런 뭐 제가 쓰고 있는 아수스 이런 무선 마우스나 아니면 뭐 G900, G903 이런 거는 LED 기능이 다 들어가 있죠. 왜냐면 얘네들은 충전식이죠. 그렇지만 얘네들은 한번 충전해서 오래 쓰면 이틀을 못 나가요. 이틀을 못 넘깁니다. 오래 사용하면 하면 1년 이렇게 못 사용하면 한번 계속 충전해야 될 번거로움이 있죠. 그 대신 이제 얘는 좀 있으면 무선 패드가 나오죠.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 파워플레이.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 용도가 좀 다른 거죠. 쟤네들도 게이밍이잖아요. 게이밍. 자, 이렇게 해서 ON을 누르면 켜집니다. 어우, 마우스가 여러분 근데 와, 엄청나게 커요. 큰데도 손이 작아서 별 문제가 없습니다. 버티컬 마우스는 잡을 때 이제 좀 다르게 잡거든요, 얘네들은. 자, 밑에 보시면 이제 여기에 보시면 손목 받침대가 있죠, 여러분. 손목 받침대, palm rest가 있죠. 이게 분리가 됩니다. 이걸 내가 사용 안 하겠다. 그럼 이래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겠다. 저는 근데 있는 게 좋네요. 저는. 그러면 얘를 다시 꼽으시면 돼요. 꽂고 이렇게 찰칵. 와. 우선은 여러분 마감 재질이 그냥 마감 재질이 끝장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감 재질이에요. 진짜 리버 코팅 재질이죠. 고무 비슷하게 돼 있어가지고 와, 진짜 마감 재질. 마감 재질은 뭐 어디 흠잡을 게 없어요. 보이시죠? 직접 보세요. 보이시나요? 와, 마감 재질 하나는 그냥 끝장납니다. 끝장나. 예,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 리버 코팅이라 해가지고 진짜 좋은 마감 재질이에요. 아니, 이 반질반질한 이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손 잡았을 때. 지금 장갑을 끼고 있지만 제가 잡았어요. 장갑 빼고. 진짜 잡았을 때 아주 만족스러운 마감 재질입니다. 그리고 끝에는 뭐 이런 식으로 고급지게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싼 티나는 플라스틱 재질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은색깔로 둘러져 있죠, 여러분. 여기 플라스틱이 아니라 이거는 알루미늄처럼 쇠처럼 되어 있어요. 쇠. 그래서 아주 고급집니다. 디자인 자체가. 자, 한번 그립감을 보도록 할게요. 그립감. 자, 잡았을 때. 야, 이게 버티컬 마우스지. 왜냐면 여러분, 얘는 보세요. 저 M7 솔직히 좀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얘는 이렇게 움직여요. 제가 손목이 고정되어 있잖아요. 안 움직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클릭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휠이 있죠. 근데 얘는 여러분 좀 익숙해지려면 많이 사용을 하셔야 돼요. 얘는 조금 익숙해지려면 사용을 좀 하셔야지 익숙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 쓰시는 분들은 요것만 쓰더라고. 자, 연결을 했습니다. 자, 마우스 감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얘는 여러분 마우스 감도가 무선인데도 아까보다 M7보다 훨씬 좀 낫네요. 근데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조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대신 뭐 얘도 솔직히 여러분 좀 전문적인 뭐 설계는 그런 거 할 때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마우스가 DPI도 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높지도 않고 이제 감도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무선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뭐 클릭감, 그 대신 사용하기 이제 손목 부담이나 이렇게 손목의 부담이 훨씬 덜 가고, 그 다음에 그립감은 여러분 상당히 좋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 그립감을 여러분 제가 말로 표현을 못 하겠어요. 이 그립감은 여러분 그냥 봉 잡고 있는 느낌이에요. 봉. <laughs> 봉 잡고 있는 느낌. 이게 그리고 palm rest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손목을 받쳐주기 때문에 확실하게 엄청나게 편합니다. 그 대신 여기 보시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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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클릭을 할 수 있고 여러분 여기 클릭을 할 수 있고, 요거는 휠입니다. 휠. 휠이고 요쪽 뒤로 쓸 수가 있죠. 그 대신 이제 프로그램 세팅은 이제 내가 원하는 키 입력은 안 된다. 무선 마우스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가 따로 없습니다. 그 대신 M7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네요. 아시겠죠? 가격이 더 비싸니까 훨씬 좋겠지. <laughs> 이랬네요. 그렇습니다. 무선을 사용하실 분들은 저는 솔직히 차라리 얘를 추천드립니다. 자, 아시겠죠? 이거는 뭐 그렇게 별 다를 게 없네요. 이렇게 우선은 마감 재질은 엄청나게 훌륭하고 디자인은 엄청나게 예쁩니다. 희한하게 생겼죠, 여러분. 희한하게 생겼어요. 자, 저는 얘를 요놈을 솔직히 리뷰를 하고 싶었습니다. 이게 LED 기능부터 해가지고 센서가 조금 그래도 좋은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아까 저것보다는 좋을 것 같아요. 요걸 한번 제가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놈은 뭐가 다르냐? 요 놈은 당연히 유선이니까 여러분 선이 있겠죠. 이렇게 선이 있네요. 아, 얘가 안 나올라니? <laughs> 나오기 싫은가? 얘는 사용 설명서를 좀 봐야겠어요, 여러분. DPI는 4000 DPI까지 되고, 그 다음에 바닥면에 ON을 할 수 있고, 얘네는 이제 소프트웨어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선은 LED가 된다. 왜냐면 유선이니까. 자, 나머지 마감 재질은 여러분 똑같습니다. 리버 코팅 되어 있고 아주 고급진 마우스고요. 그 다음에는 LED가 나온다. 아, LED. 그리고 선 마감 재질 훌륭하죠. 이렇게 보시면 리줌이라 되어 있고, 이렇게 난 이게 달려있는 게 솔직히 좋아요. 그리고 선도 천 재질로 되어 있죠. 패브릭적으로. 왜냐면 얘네들이 꼬임이 조금 덜하니까, 초반에 좀 꼬임이 조금 있긴 한데 나중에 조금 사용하다 보면 없어집니다, 이거는. 자, 어떻게 사용하죠? ON을 눌러야 되나? On. 이야, LED. 야, LED가 여러분 상당히 잘 보이네요. 오우씨, LED가 들어가 있네요. 우선은 중요한 거는 이 버티컬 마우스는 이제 조금 뭐 적합하냐, 설계나 그럴 때 요거 여러분 뒤집으면 이게 천재질이거든요. 뒤쪽에 이게 프리즘 패드가 천재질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와, 얘는 여러분 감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와, 못해도 그냥 게이밍 마우스 그냥 중급 정도는 되는 마우스 감도네요. 그래서 얘는 조금 얘는 전문적인 뭐 설계나 그런 거 할 때 사용해도 전혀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센서가 그나마 좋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좋네요. 충분합니다, 여러분. 마우스 감도부터 해서 충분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다 똑같고, 소프트웨어를 한번 봐야겠죠, 여러분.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한번 봐야겠죠. 제가 다운받아 볼게요. 자, 여러분 소프트웨어를 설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소프트웨어는 여러분 네이버에서 리줌 치시면 리줌 홈페이지로 가시면 돼요. 아니면 아까 영상에 여러분 리줌 밑에 홈페이지 주소 있죠. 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와, 근데 여러분 소프트웨어가 대박이네요. 이게 Gaming 마우스가 아닌데 버티컬 마우스인데 소프트웨어 거의 gaming 마우스랑 삐까삐까 치네요. 라이트. 여러분, 이 라이트가 절대 싸구려 라이트가 아닙니다. 뭐 단색깔 라이트 그런 게 아니에요. 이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라이트가 엄청나게 선명하게 rainbow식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이 효과가 뭐 많네요. Full light. 와, 이거는 그냥 full light로 한번 다른 색깔로 색깔이 들어오네요. 프로필마다 당연히 저장도 되고 여러분. RGB. 어우씨. 이건 스피드네, 스피드. Low speed 하면 이 도는 게 천천하게 은은하게 돕니다. 앞에서 직접 보여야겠죠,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보는 게 제일 나을라나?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RGB 기능이 생각보다 많네요. Running RGB mode. 이 껌벅이면서 돌아가네, 얘는. RGB 이제 뭐 모드가 엄청나게 많네요. LED 효과가. 야, 얘도 예쁘다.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게 화면에서 보면 깜빡깜빡거려서 보이는데 이게 앞에서 보면 안 그렇습니다. 진짜 선명하게 LED가 이거를 RGB로 해서 뭐 돌아가는 형식으로 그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좋네요. 얘는 라이트고 요거는 여러분 뭐냐면 이제 DPI 설정하는 겁니다. DPI를 여기서 여러분 설정할 수가 있네요. DPI. 총 4000 DPI까지 쓸 수가 있는데 전 2000 DPI 정도 하니까 뭐 어느 정도 맞네요. 여기서 또 조절할 수 있구나. 소프트웨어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point speed, 한마디로 스피드 올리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rolling rate. 와, rolling rate 여러분 1000 헤르츠까지입니다. 와, gaming 마우스랑 스피드 거의 똑같아요. <laughs> 1000까지 되죠. 1000까지 되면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 보통 gaming 마우스도 보통 1000까지 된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custom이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크로 설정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left. 와, 여기 버튼이 또 두 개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를 이제 앞 뒤로 가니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얘를 사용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누르시면 나오네요. 여기서 보시면 뭐 custom 뭐 한 개 해볼까? 키보드. 이거를 만약에 엔터로 쓰겠다. 그 다음 save 하면 얘가 엔터가 되는 거죠. 한번 더 gaming 마우스처럼 쓸 수가 있단 말이죠. 여기 대박이죠, 여러분. 여기 버티컬 마우스인데 이런 기능이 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하게 키 지정만 되는 게 아니라 뭐 로지텍에서 나오는 무선 마우스 여러분 MX나 그런 것들은 게이밍 마우스가 아니라 뭐 사무용 마우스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사무용 쪽으로 쓰기에 워낙 좋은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지만 걔네들도 매크로 입력은 안 돼요. 한마디로 버튼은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죠. 그 대신 얘는 매크로 기능까지 있습니다. 와, 대박이네. 그래서 매크로 한 다음에 여기서 매크로를 직접 만드시면 돼요. 뭐 이제 단축키를 뭐 이렇게 여러 개를 이제 하시던가 매크로를 여기서 지정하신 다음에 이제 이걸 눌러야겠죠, 여러분. 리코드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와, 이런 다음에 여기서 뭐 설정을 하신 다음에 마우스에서 요거를 매크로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매크로. 그 다음에 저장이 됐으면 저장된 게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세이브를 누르시면 이 버튼은 매크로 버튼이죠. 한마디로 로그인부터 해가지고 뭐 트림 여러가지 기능들을 매크로로 만들어 쓸 수가 있습니다. 와, 대박이네. 좋죠. 좋습니다. 버티컬 마우스 여러분 이 정도 소프트웨어를 지원한다는 거는 진짜 좋은 거예요. 그리고 버티컬 마우스인데 LED 기능 들어가는 것 자체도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쓸 수 있는 버티컬 마우스는 얘뿐이 없어요. 대처 방안이 없습니다. 여러분 검색해 보세요. 아마 없을 거예요. 버티컬 마우스. 제가 버티컬 마우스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버티컬 마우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좀 있다 하더라도 얘를 사는 게 제가 보기에는 100만 배 훨씬 나은 것 같네요. 왜냐면 스펙에서 너무 차이가 나요. 가격대는 5,000원인데 한번 유선 무선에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예쁘기도 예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은 여러분 리줌에서 나온 이제 버티컬 마우스 시리즈를 해봤습니다. M1, M2, M7. 그 중에서 뭘 사냐 여러분? 묻지를 마세요. 무조건 얘예요. 무조건 얘입니다 여러분. 무선 마우스 버티컬은 뭐 무선으로 쓰겠다. 무선으로 쓰는 여러분 이유는 뭐 저 같은 경우는 한 개뿐이 없어요. 무슨 뭐 G900 자체는 뭐 솔직히 워낙 비싸기도 하고 유선 무선에서 그렇게 감도 차이가 많이 안 나고 게이밍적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사용하는 거고, 그 대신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한마디로 얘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얘도 돈이 23만원 이렇게 합니다. 그 대신 휴대가 간편해야 돼요. 그 대신 무선 마우스는 왜냐면 노트북이랑 보통 사용을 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노트북을 사용할 때는 MX 마스터를 사용합니다. 근데 얘를 여러분 솔직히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에 너무 커요. 이거를 노트북에 넣어 다닌다고? 얘가 노트북만 한데? <laughs> 그래서 이게 저는 뭐 무선 마우스는 그다지 추천 안 하고요. 그 대신 이제 사무 이제 뭐 설계용이나 이제 버티컬 마우스를 사용하시는 뭐 설계자분들이나 아니면 뭐 일반적인 사무적으로 쓰시는 분들은 손목에 부담이 간다. 근데 버티컬 마우스 사용하고 싶다. 그럼 무조건 얘를 사세요, 여러분. 솔직히 저 M1, M2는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뭐 그렇게 뭐 좋다 이렇게 못 느끼겠는데 얘는 여러분 확실하게 좋습니다.
무선은 차이가 나는 게 여러분, 솔직히 LED는 솔직히 들어오나 안 오나 뭐 그렇게 뭐 사용할 때는 뭐 별 느낌이 없어요. 제가 뭐 계속 마우스를 쳐다볼 건 아니잖아요. 당연히 불을 껐을 때 예쁘긴 예쁘겠죠. 그 대신 마우스 감도부터 해서 여러분 소프트웨어가 너무 좋게 돼 있어요. 소프트웨어가 또 저 매크로 기능이 없으면 또 말도 안 하겠는데 이게 게이밍 마우스도 아닌데 매크로 기능이 있죠. 그리고 롤링 레이트도 1000까지 되고, 그리고 DPI도 4000까지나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스펙에서 가격 차이는 뭐 M1이나 M2나 이러면 5000원 차이 안 나는데, 한마디로 유무선에서 차이가 나지만, 그거 말고는 얘가 그냥 월등하게 좋습니다. 지금 월등하게 좋아요. 월등하게. 어쩔 수가 없네요. 제가 뭐 안 좋은 거를 좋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후원을 받는다 하더라도, 아무리 후원을 받아도 좋은 제품은 좋다고 뭐 저 제품이 뭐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 굳이 저걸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저는 버티컬을 사용하겠다. 그러면 무조건 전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진짜 버티컬 마우스 중에서 거의 제일 좋은 것 같네요. 무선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유선 마우스입니다. 아시겠죠? 예쁘기도 하고. 그리고 마감 재질도 말했지만 여러분, 마감 재질은 완벽합니다. 엄청나게 좋아요. 마감 재질은 진짜 좋습니다. 직접 잡아보는 순간 와, 좋다 느낄 거예요. 진짜 저도 이게 여러분 솔직히 지금 사용을 하고 있긴 있지만 이게 저도 <laughs> 지금 조금 낯서네요. 저도 이게 처음 사용한 거라서 버티컬 마우스를 <laughs> 옛날에 한번 사용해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버티컬 마우스를 이제 찾는 분들이 한 번씩 있어요, 여러분. 제 학생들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후원받아서 리뷰를 찍어드린 거예요. 그래서 버티컬 마우스를 사겠다, 그냥 얘입니다. 아시겠죠? 딴 거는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버티컬 마우스 시리즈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수고들 했습니다. 아우, 대다. 와, 근데 마감 재질이 진짜 좋다. 맨들맨들하고만. 근데 이게 그립감이 참 희한하네, 이게.